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 안식 얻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 20장입니다. 예레미야서 20장 1절에서 마지막 절 18절까지 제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참 여러 가지 좀 다양한 모습을 좀 보게 됩니다. 당당함도 보게 되고요, 또 강한 믿음의 모습도 보게 되고, 반면에 사명의 길에서 고통스러워하고 또 몸부림치는 이런 모습도 동시에 좀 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성전 총감독 바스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 취급하며 수치와 고통을 느끼게 한 거죠. 예레미야 나중에 29장에 가서 보면은 성전 총감독이라는 사람이 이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미친 사람이라든지 또 거짓 선지자라든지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이 성전 총감독이 그 사람을 나무고랑이나 뭐 어떤 쇠고랑이나 이렇게 채워가지고 묶어놓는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이 사람이 예레미야를 지금 미친 사람 취급하고 거짓 선지자 취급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바스훌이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날 예레미야를 풀어줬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는 이 바스훌 앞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뭐라고 선포를 하느냐 하면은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이렇게 경고를 했어요. 이 마골 밋사빕이란 말은 사방으로 두려움, 이런 의미입니다. 사방팔방이 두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바스훌이 사방으로 두려움을 당할 것이고 바스훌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두려움을 당할 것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예언을 한 것이죠.
예레미야는 이렇게 자신을 힘으로 누르는 자 앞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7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바스훌 앞에서 이렇게 당당했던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응석을 부리는 아이처럼 힘들다라는 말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7절에 특히 보시면 하나님의 권유하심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보다 강하사 이기셨다, 이 표현이 두 가지가 나오죠. 이 권유하셨다라는 것은 우리말로 보면은 그냥 부드럽게 권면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할 마음이 없는 사람을 말로 강하게 부추겨서 억지로라도 하게 하는 이런 의미가 바로 여기 권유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레미야보다 더 강하셔서 예레미야를 이기시고 꺾어서 선지자 역할을 하게 하셨어요. 강권하시는 은혜죠, 말하자면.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권유하시고 예레미야보다 강하셔서 이기시고 이렇게 사명을 맡기시는 바람에 자신이 조롱거리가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막 칭얼거리는 거죠. 하나님 왜 이렇게 저를 이렇게 세우셔서 힘들게 합니까? 이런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내가 다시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지 않겠다 결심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힘들었어요, 사명 감당하기가. 근데 그렇게 결심하면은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쳐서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또 말씀을 전해야 되고 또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이런 모습은 그 가슴에 이 불붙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불붙는 마음을 받은 사람은 그 사명 감당할 때 핍박도 있고 조롱도 있기 때문에 고통당합니다. 고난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곁길로 가지 못합니다. 사명의 길을 끝까지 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가고 싶지 않지만 하나님의 강권하신 은혜로 그 길로 가게 만들어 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핍박과 조롱이 있고 좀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 불붙는 마음이 내 안에도 부어지도록 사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힘들고 고통스럽고 이런 일이 또 억울한 일이 있고 막 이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사명의 길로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바스훌 앞에서 아까 그렇게 힘있게 자신을 누르던 사람 앞에서 당당했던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는 막 보채면서 떼쓰는 아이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두 모습 다 예레미야의 모습이에요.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원수 마귀 앞에서 당당하게 맞서서 믿음으로 싸우다가도 또 그것이 그렇다고 해서 힘들지 않은 건 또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지치고 고통스럽습니다. 우리가 마귀와 대적할 때는 강하게 싸우죠. 그러나 또 이 믿음의 길에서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떼쓰고 보채면서 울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11절부터 보면은 예레미야의 기도 내용이 달라집니다. 고통을 호소하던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크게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복해 주실 것을 확신을 가지고 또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면서 노래하라, 찬양하라 막 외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어떤 하나님 앞에 막 울면서 막 내가 하나님 때문에 힘들어요 이렇게 했던 그 모습에서 좀 이제 회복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핍박이나 조롱이나 여러 가지 고난으로 인해서 힘들 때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또 엎드려서 예레미야처럼 울면서 매달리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이렇게 다시 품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 믿음을 주셔가지고 담대함을 주셔서 일어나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잘 결말을 향해 가는 것 같은데 마지막 14절 이하에 보면은 다시 우리가 좀 충격을 받는 내용이 나와요. 이렇게 승리를 확신하며 찬양을 선포하고 회복되는 것 같았던 예레미야가 14절에서 18절까지 보면은 아주 최악의 내용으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저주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어떻게 저주합니까? 내 생일이 저주받아서 아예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어머니 태가 자신의 무덤이 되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거기서 죽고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건데 이 말이죠. 그리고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것을 괜히 태어나게 하셔서 이렇게 고생과 슬픔을 보고 수치를 당하며 살게 하신다 원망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보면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자꾸 왔다 갔다 하죠. 핍박자 앞에서 당당하더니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아이처럼 보채기도 하더니 다시 강한 용사처럼 찬양하고 선포도 하더니 이제는 또 자신의 탄생을 저주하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예레미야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의 힘 있는 믿음도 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의 힘겨운 믿음도 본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아주 힘 있는 믿음의 모습이 보이는가 하면 어느 순간 보니까 또 아주 힘겨워하는 믿음도 보인다는 거죠. 수모와 박해 앞에서 당당하던 그 사람도 예레미야고요, 고통스러워서 탄생을 저주하는 그 사람도 사실 예레미야예요. 이건 전혀 다른 네 명의 다른 사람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 예레미야 한 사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담대한 믿음으로 싸워 이기다가도 또 때로는 어린아이처럼 주저앉아 울기도 하고, 때로는 막 확신을 가지고 기뻐 뛰면서 찬양하다가도 때로는 내 삶을 저주하며 원망하기까지 하는 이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긴 했지만 연약한, 여전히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돌아보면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이런 모습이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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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런 경험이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모습이 있어도 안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변함없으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막 올라갔다 내려왔다 뭐 이렇게 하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동일하신 모습으로 나와 함께해 주신다는 거예요. 풍랑이는 배 안에서 제자들은 막 왔다 갔다 죽겠다 뭐 이렇게 하지만 주님은 변함이 없잖아요. 주님은 평안한 가운데 인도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불안정한 나 자신으로 인해서 우리가 실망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아유, 내가 왜 이러지? 이럴 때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붙든 그 손만 놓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그 모습으로 서 계시거든요. 하나님을 붙든 손만 붙들면 돼요. 하나님 바라보는 눈만 우리가 고정 잘하면 돼요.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좌로 갔다 우로 갔다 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심을 두지 말고 변함없으신 하나님께 중심을 두고 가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확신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 선지자가 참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이지만 그도 역시 연약한 인간인지라 사명을 감당하다가 고통스러워서 울부짖기도 하고 자신의 태어난 것에 대해서 원망하기도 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하는 이런 모습, 또 핍박자 앞에서도 당당한 담대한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볼 때 아, 이것이 또 우리의 모습이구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명 감당하지만 때로는 잘 감당하다가도 때로는 또 넘어지기도 하고 힘들어지기도 하고, 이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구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흔들림 없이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게 해주옵시고, 늘 하나님 붙들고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코로나 사태가 속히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시고 교회와 우리 다음 세대 그리고 우리 모든 사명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